매주 토요일 저녁 습관처럼 텔레비전 화면을 쳐다봅니다. 이번엔 다를지도 몰라. 혹시 당신의 이야기인가요? 열심히 살아왔지만 현실의 벽에 막혀 한숨만 나올 때 우리는 아주 작은 종이 한 장에 남은 일주일의 희망을 걸어봅니다. 이번엔 다를지도 모른다는 단순한 바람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심리이자 과학적 현상입니다. 복권 당첨 확률이 벼락 맞을 확률보다 낮다는 걸 머리로는 알면서도 우리는 매주 희망을 품고 다시 줄을 섭니다. 이 모순적인 행동 뒤에는 도대체 어떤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지배하는 우연과 예상치 못한 운명의 규칙이 있습니다. 레너드 물로디라는 유명한 과학자는 이 모든 것을 술 취한 사람의 걸음걸이 같다고 말했습니다. 갈팡질팡 걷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엄격한 법칙이 있다는 뜻이죠. 오늘 우리는 그 법칙을 이해하고 로또를 사는 행위가 왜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불확실한 삶 속에서 희망을 붙잡는 인간의 본능인지 이야기해 볼 겁니다. 당신의 그 간절함이 헛된 것이 아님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평균 회귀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로또 번호를 고를 때 최근에 나왔던 번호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도박사의 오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보면 모든 번호는 나올 확률이 똑같습니다. 이게 바로 우연의 가장 기본적인 규칙이죠. 주사위를 100번 던져서 계속 짝수만 나왔다고 해서 다음번에 홀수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매번 던질 때마다 확률은 50대 50으로 똑같죠. 하지만 우리 삶은 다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수많은 사건들은 결국 큰 흐름 속에서 제자리를 찾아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평균 회귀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오랫동안 운이 나빴다면 언젠가는 그만큼의 좋은 일이 일어나서 평균을 맞추려 한다는 것이죠. 이 법칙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불운과 행운이 끊임없이 균형을 이루려는 우주의 질서를 보여줍니다. 지난주 당첨번호였던 3, 15, 27, 33, 34, 36을 보세요. 이 번호들은 30번대의 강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오랜 기간 나오지 않았던 34번이 나오면서 그간의 평균을 맞추려는 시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1196회에는 어떤 번호가 이 균형의 흐름을 탈까요? 저는 이제껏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던 한 자릿수 번호가 평균으로 회귀하려는 힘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4번과 8번을 선택합니다. 이 번호 중 8번은 꽤 오랫동안 잠잠했지만 거대한 우주의 균형은 언젠가 이들을 무대 위로 불러낼 겁니다. 당신의 기나긴 불운이 끝날 때처럼 말이죠. 두 번째는 패턴 착각의 오류입니다. 사람들은 의미 없는 곳에서도 의미를 찾아내려는 강한 본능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걸 패턴 착각의 오류라고 부릅니다. 하늘의 구름에서 용의 형상을 보고 단순한 로또 번호 배열에서 신호를 읽어내는 것도 이 때문이죠. 사실 로또 번호에는 어떤 숨겨진 패턴이나 법칙도 없습니다. 모두가 철저하게 독립된 무작위 사건일 뿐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인간이 우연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려는 이 착각이야말로 우리가 로또를 사는 가장 큰 이유이자 예상치 못한 운명을 만들어내는 씨앗이 됩니다. 그 패턴이 진짜든 아니든 그것을 믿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나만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기 때문이죠. 지난주 당첨번호를 다시 한번 볼까요? 33번과 34번처럼 연속된 숫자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이는 번호들이 듬성듬성 퍼져 있던 과거 회차들과는 조금 다른 흐름입니다. 우리 눈은 이런 연속된 배열에서 패턴을 읽으려 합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이 연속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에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1196회에는 지난주와 비슷한 흐름을 따르면서도 한 단계 더 나아간 의미 있는 패턴을 예상해 봅니다. 바로 20번대 중반의 연속성을 기대하는 거죠. 따라서 24번과 25번을 선택합니다. 당신이 발견한 패턴이 단순한 착각일지라도 그 안에서 당신만의 운명적 선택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이 게임의 본질입니다. 세 번째는 확률 지렛대의 법칙입니다. 술 취한 사람이 비틀거리며 걷다가도 아주 작은 장애물 하나 때문에 완전히 다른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이걸 이 과학자는 확률 지렛대의 법칙이라고 설명합니다. 아주 작은 변화나 선택이 예상치 못한 거대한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이죠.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하나의 번호를 바꾸거나 평소와 다른 판매점을 선택하는 등의 아주 작은 행위가 당신의 운명을 완전히 바꿀 지렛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주 로또를 살 때마다 느끼는 이번엔 다를지도 모른다는 희망은 사실 이 확률 지렛대를 움직이는 작은 시도인 셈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내딛는 작은 발걸음이죠. 당신이 복권을 사는 이 행동 자체가 당신의 삶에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엄청난 행운의 문을 열어두는 작은 스위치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주 당첨번호를 보면 10번대가 15번 단 한 개로 매우 약했습니다. 즉, 가장 큰 공백이 10번대 구간에 있다는 뜻이죠. 확률 지렛대의 법칙 관점에서 볼 때 이 공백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게 평균을 향해 돌아오려는 힘, 즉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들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지난주 약세를 보였던 10번대에서 가장 강력한 회귀의 힘을 발휘할 두 숫자를 뽑아봅니다. 바로 11번과 17번입니다. 이 작은 숫자들이 당신의 운명에 거대한 지렛대 역할을 해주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로또 번호 예측이 아닌 당신이 매주 복권을 사는 행위 속에 숨겨진 과학적 원리와 희망의 의미를 이야기했습니다. 로또 당첨은 확률적으로는 매우 어려운 예상치 못한 운명이지만 그 속에는 평균 회귀와 확률 지렛대처럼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과학적 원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당첨되지 않았다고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매주 복권을 사는 행위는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이번엔 다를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삶의 의지입니다. 우리가 로또를 사는 것은 단지 돈 때문이 아니라 통제할 수 없는 우연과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매주 다시 한번 운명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로또는 삶의 불확실함을 인정하는 가장 인간적인 방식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여전히 예측 불가능한 아름다운 여정이며 수많은 우연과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 주에 행운이 찾아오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작은 희망을 붙잡고 다음 주를 기대하며 살아갈 힘이 남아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당신의 간절함에 조금이나마 과학적인 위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꼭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행운을 부르는 가장 쉬운 행동입니다. 이번 주에도 당신의 삶에 따뜻한 희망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